생각보다 할 일이 많네요. 날씨도 선선해지고 하다 보니 이쪽에 있는 아이들 전부 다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저번에 일, 저번에 꽃멍님하고 요만큼은 했거든요. 그것도 시간이 오래 갔는데 오늘은 대대적으로 한판 벌일 생각입니다. 오늘 제이엠피 칠십칠님, 꽃멍님, 그리고 청바지 왕자님이 같이 하고 있는데 뭘 하려고 하느냐면 제가 먼저 쭉 보여드릴게요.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이쪽 아이들을 분갈이를 할 건데 그 밑에 준비되어 있는 것들이요, 오늘 좀 엄청나요. <laughs> 각오하셨죠?
네.
<laughs> 별이맘님을 좀 흉내를 내보려고. <laughs> 우리 김장할 때 쓰는 다란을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아니, 조그만 데다 맨날 비벼서 쓰다 보니까 양이 너무 작은 거야. 근데 오늘 할 일은 너무 많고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다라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생각보다 커요. 생각보다 크고, 오늘 방식은 그동안은 이제 김미숙 고수님의 레시피대로 했는데 오늘은 조금 달리해서 뭐냐면 그 우리 창비 사장님이 알려주신 잘자람 상토처럼 한번 만들어서 써보려고 제가 준비를 좀 해봤어요. 꽃멍님.
네.
<laughs> 어, 오늘 왜 이렇게 다들 씩씩해? 마음, 마음의 준비들이 다 돼 있나봐.
버무려 봅시다.
버무려 봅시다. 자, 상토를 먼저 레시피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응, 다, 다 들어가야 돼요.
아니, 뭐,
이거 하나, 어, 이거, 이거 하나에. 어, 오, 야, 마양이 많다, 진짜.
다라이가 작아서.
다라이가 작아, 다라이가 작았어.
다라이.
이 상태, 와, 여기가 이게 딱 오십 리터짜리 그 다라이인가 봐. <laughs> 그렇지 않고는 어쩜 이렇게 딱 맞지? 여기에 지금 그 들어갈 게 사실 따지고 보면 얼마 없어서 잘만 비비면 이 하나에 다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바, 바, 바이오차 하나를 다 넣으라고 그러셨어요.
이거 밥이. 어.
네, 바이오차 하나를 다 넣고.
뭔 김장을 버무리는 게 아니라 제라늄 속 버무리는 거예요.
어! 딱 맞다. 제라늄 속 버무리기. 예. 그리고 이게 뭐냐면 잘자람 식물밥이라고 하는 영양제예요. 이게 흙에 섞어 쓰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게 또 창비 제품이거든요. 요거를 반 통만 넣으라고 그러시더라고요. 한 통을 다 넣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대요. 그런데 굳이 그렇게까지 다 쓸 필요가 있느냐라고 얘기하셨으니까 더 넣어줘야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버무립니다. 진짜 삽 가져와야 되는 건가? 와, 예. 자, 한번 버무려 봅시다. 자, 그리고 진짜 하나 빠진 거 있다. 왜냐면 펄라이트
펄라이트.
응?
실내에서 하다 보니까 상토에 이 펄라이트로는 좀 부족하더라고요. 저희가 일부러 하나를 다 섞는 걸 보여드리려고 오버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기에 조금 불편할 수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거 하나하나를 다 한 겁니다. <laughs> 자, 어느 정도 다 섞인 것 같죠?
네.
그럼 우리 이제 옆으로 좀 옮겨볼까요? 네. 지금 펄라이트를 저희가 써보니까 실내에서 물 빠짐을 좀 좋게 하려면 펄라이트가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이쪽엔 두 개 정도. 그냥 딱 봐도 삼, 이, 일 정도 양이 되니까 펄라이트가 한 포 한 포에 하나가 들어간다는 계산으로 이쪽에 두 개, 이쪽에 하나. 얘 양은 여기까지가 일 리터거든요. 일 리터 하고 와, 오백, 일 점 오 리터 정도가 딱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점 오 리터 정도 양이 일 점 오 리터 사니까 사 점 오 리터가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사, 그러니까 상토 한 포 기준으로 펄라이트가 사 점 오 리터 정도 들어간 현재 상황이에요. 지금 이 정도면 딱 적당하겠죠?
네.
예. 오, 그냥 딱 봐도 맛있게 생겼나?
잘 버무려졌네요.
<laughs>
약간 팥 같아, 팥가루.
팥가루? 어, 그런 느낌도 있네요. 팥가루. 오. 자, 우리 그러면 어떤 아이들을 지금 갈아야 될지 볼게요. 저희가 좀 기다린 이유가 왜 그러냐면 흙이 좀 마를 때를 좀 기다렸어요. 자, 요 정도. 지금 말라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텅텅 빈 것처럼 그 무게감이 느껴지는 게 지금 이분 거 제라늄을 제가 앞전에도 잠깐 설명을 해드렸는데 훌다님이라고 하신 분이 키우신 걸 제가 인수해서 가져왔거든요. 근데 이분이 실내에서 대량으로 제라늄을 키우셨던 분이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펄라이트를 굉장히 많이 넣어서 사용을 하세요. 그래서 그분 거를 제가 좀 많이 말려서 쓰려고 지금 했는데 그래도 좀 아직은 덜 말랐어요. 왜냐하면 지난번 비 올 때 애들이 비를 흠뻑 맞았거든요. 그래서 마를 때를 기다리고 있다가 하는 건데 오늘 정도는 그래도 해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시작을 했는데 또 막상 하려고 하니까 좀 아직 덜 말랐네. 어제 또 비가 와서요. 또 어제 비가 와서 그런 상황인데 요거를 감안을 하고 그냥 진행을 해야 되겠어요. 가장 적당하게 마른 아이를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아, 이 정도? 얘도 마찬가지로 어제 비가 와서 좀 아이들이 다 마를 줄 알았는데 좀 덜 말랐어요. 근데 요 정도의, 이 정도, 칠칠님 보면은 요 정도 양, 요 정도만 분갈이 해도 괜찮겠죠?
되지 않을까요?
어, 그죠? 요 정도까지는 괜찮죠? 응. 어제 우리가 이제 오늘 날짜를 잡고 했을 때
내일 물 주면 되겠죠, 뭐.
뭐 그래도 되겠죠? 어, 그러면 요 정도 해서 제가 보기엔 여기 상토의 현재 수분 함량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느낌이. 근데 얘 하나만 먼저 한번 까서 이분의 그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 흙 상태. 얘랑 얼마나 다른지 여부를 좀 봐야 돼요. 흙 털어내고 이런 것들 비교를 해봐야 되거든요. 자, 까만색이네요, 흙이 일단. 그리고 아, 이렇게 안에가 곰팡이가 생겼네. 어, 곰팡이가 살짝 생겼었네요. 어, 위험한 상태를 간신히 벗어났어요. 어,
그 안에가 곰팡이 왜 생겨요?
어, 습기가 많을 경우에. 어, 이런 경우에 실내에 있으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뿌리가 어쩌고 털어내고 나니까 얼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 상태가 요 모양. 어, 확실히 애들이 건강하지 않으면 차이가 있어요.
아,
지금 생각 같아서는 여기를 잘라서 그 물꽂이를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지금 들어요. 어떨까?
하나는 가고 하나는 자르고.
어, 하나는 근데 지금 따지고 보면 이런 경우에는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뿌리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그쵸?
그런데다가 아까 곰팡이도 있었어요.
그렇지.
그런 상태에서 얘를 굳이 분갈이를 해서 하는 것보다는 여기를 잘라서 새롭게 만들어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맞는, 맞는 말씀입니다.
그죠? 자, 요거 하고 여기, 여기도 그냥 한번 칼로 잘라볼까요? 그러면? 칼? 어, 오, 도마까지. 자, 얘가 아까 자르내고, 어, 예, 좋아요. 방금 전에 알코올을 뿌린 겁니다. 이렇게 뿌렸고요. 그리고 얘도 여기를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새롭게 시작하는 게 낫지, 저 뿌리에서 괜히 시간 낭비를 해야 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 거 하나하나씩 가리면서 해볼게요. 그린 부케입니다. 자, 그리고 미세스 타란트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분갈이를 해도 될지 한번 볼게요. 어, 뿌리는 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상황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흙 상황 아까 보다 그랬었잖아요. 얘는 보면은 안에 곰팡이 없잖아요. 그래.
화이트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어, 그리고, 어, 그죠?
색깔만 약간 이제 육 년 된 흙이고, 예.
어, 요렇게. 그러니까 흙이 오래되면 이런 느낌. 어, 그래서
아,
까매지는 느낌?
응, 까매지는 느낌. 그리고 뿌리 상태도 좋아요.
그렇네.
이게 잔뿌리들이 아주 잘 올라와 있고, 그리고 이제 욕심이라고 한다면 지금 요거를 떼내서 지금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
말까?
말까? 지금 말까?
예.
왜냐면 지금 괜히 건드려 놓으면, 어, 그러니까 분갈이하고 어느 정도 안정기에 잡아 접어들면 여기서 흙을 조금 더 덮어서, 요런 경우에는 덮어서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조금 더 크고.
자, 여기다가 흙갈이를 해서 해주세요. 막해요. <laughs> 흙을 좀 높게 해주는 게 이거의 핵심이죠.
네. 이거 뭐 막대기 있으면 이렇게 가에,
어, 막대기.
막대기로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가 쪽에 흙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하면은 공기층이 없이 흙이 딱딱 단단하게
아,
예.
잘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오늘은 뭐 습기가 어느 정도 있어서 물은 안 주고 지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놓을게요. 그리고 <laughs> 팁 중에 하나, 이쑤시개 하나 꽂아 놓으세요.
예.
예?
<laughs> 그렇지 않으면 분갈이 한 거랑 안 한 거랑 구분을 못해서.
아, 그렇네.
자, 분갈이 한 겁니다. 예.
아, 그렇게.
자, 다음 거 한번 해볼게요. 얘 이름은 송샛별이거든요. 많이들 갖고 계실 거예요, 송샛별은. 그리고 어, 잘 마른 것 같아요. 자, 송샛별도 보면은 어, 뿌리도 튼실하고 근데 지금 좀 젖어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해주시고, 얘는 이름이 오렌지 크림이에요. 오렌지 크림인데 난석을 많이 깔아 놓으셨네. 난석을? 그럼 난석을 다시 재활용을 해볼까요? 이거 뭐 하는 짓입니까?
아니, 여기 있길래 저는 했어요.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이렇게 있길래.
아니, 뭐 써봅시다. <laughs> 자, 안에도 어, 별 문제가 없어요. 얘도 큰 문제는 없고, 지금 바란다면 여기가 지금 공중뿌리가 정말 너무 좋게 나왔거든요.
오.
오히려 그죠?
어, 걔는 좀 욕심이 나네요, 진짜.
근데 덮어서 자르는 게 낫지 않을까?
그죠?
어, 덮어서 자르는 게 낫, 그, 어, 뿌리 나고.
뿌리 났고.
자, 덮는 거 전문 우리.
근데 이 흙갈이 해놓으면 애들이 더 건강해지나요?
새흙이니까 뿌리를 무지하게 벗죠.
어.
자, 그 다음도 볼게요. 이분 거를 분갈이 하면서 많은 걸 배워요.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배워요. 이게 아리렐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볼게요. 오, 뿌리 상태도 좋고요. 도대체 이 아이들이 뭐 이 년 동안 분갈이를 안 했고, 그 다음에 이번 여름 동안 방치돼 있었던 애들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뿌리 상태는 아주 보슬보슬 이렇게 흙이 떨어져야 좋은데 약간 너무 많이 물고 있어서. 그리고 지금 사-, 상태가 좋다는 게 새로 나온 순들이 참 생글생글하다, 초록초록하다 이런 느낌인데요. 그죠? 음, 자, 네.
네네네. 어우, 얘는 제일 나은데요, 상태가?
<laughs> 그러게 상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자, 얘는 레이크라고 하는 애인데 얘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잘하세요.
지금 보니까 안, 안에 뿌리가 벌써 와 단정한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참고로 얘들은 이미 댕강을 한번 했던 애들입니다. 도착하자마자 댕강을 해서 한 달 정도가 지나서 지금 그 분갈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분갈이가 아니라 흙갈이죠. 흙갈이. 근데 얘는 뿌리가 생각보다는 좀 작아요. 작은데 나쁘다고 볼 수도 없는 상태. 그래서 흙갈이를 지금 해주면 아주 잘 자랄 것 같아요. 저렇게 화분을 한번 정리해주는 센스. 어, 역시 꽃먹님.
막혀 있더라고, 보면. 아래가 물 빠짐이 안 좋으니까.
어, 아, 그래요? 어. 자, 이번 아이는, 어, 이거는 모두가 다 동의할 얘기인 것 같은데. <laughs> 얘 공중뿌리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이렇게 큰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바로 나오겠어요.
이거 바로 나오지 않을까요?
걔는 진짜.
얘를, 얘를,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우리, 우리, 우리 투표를 합시다.
이거 어떡할.
총 네 명이고요. 뗐으면 좋겠다에 손 들어주세요.
근데 얘를 떼면 얘 하나만 뗄 건가요?
예.
이 나머지는 이거는 살리고?
얘, 얘는 살리고, 얘 하나만.
찬성.
찬성!
응? 아, 난, 난 뗐으면 좋겠어. 왜냐면 이, 이게 두꺼.
그럼 삼 대 일. 꼬망님 의견 없어.
삼 대 일 끝?
이게, 이게 너무 두꺼워서 이게 지금 안 좋아, 상태가.
<laughs>
위로 갈수록 두꺼워.
예, 그래서. 그러면 얘는 떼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자르고요. 여기에다가 소독약을 칙칙 한번 뿌려줘야 되겠어요. 알코올입니다. 알코올이고요. 여기 까만 거는 칼에서 묻은 거예요. 뭐 특별히 문제될 건 없, 없고요. 어, 오히려 그걸 자르고 나니까 수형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오히려. 오.
모드잉.
예, 모드잉. 자, 여기 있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잘 나온 아이들은 삼 일 만에 바로 뿌리가 내려요. 그 고수님 거 앞전 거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거기에 뿌리가 삼 일 만에 나와서 해피마리님이 보내주신 요구르트를 먹고 병이 너무 예뻐서 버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놔뒀더니 얘를, 얘를 그냥 여기 퐁당 빠뜨리고요. 얘를 빠뜨리고 그런 다음에 물을 부어서 이렇게 담아 놓는 거죠. 제 장담하는데 삼 일 후에 뿌리 나옵니다. 그 다음 것도 해볼게요. 얘는 보른홀름이다. 그 빨간색 장미가 예쁜 그 아이잖아요. 세상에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이 아이가. 저는 요즘에 최애, 최애가 됐어요. 보른홀름이.
음.
빨간색 장미가 그렇게, 예, 그렇게.
아, 저기 홍일점 빨간색.
그 홍일점, 예, 맞아요. 개, 개.
오.
어, 개예요. 근데 연식으로 봤을 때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어, 뿌리 상태도 좋고. 아, 근데 뿌리가 왕창 떨어져 버리네. 어, 생각보다, 아, 이 적게 남은 이 뿌리.
응?
아, 어쩜 좋아?
그,
약했나 보다.
어, 약했나 보다, 진짜.
약간 다 떨어져 나간 것 같은데?
아. 그러, 그러게요. 어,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다 살아남아요.
음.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보른홀름이고요. 자, 그리고 얘는 둥글둥글 미소예요. 수형이 참 안 예쁘다. <laughs> 한번 그래도 한번 볼게요. 그래도 안에는 괜찮은데요. 어, 좋아요. 금방 예뻐질 거라. 뭐 지금 이제 시작점이라서요. 자, 둥글둥글 미소는 어, 조금 조금이네요. <laughs>
그 제라늄 뿌리가 대체로 되게 실처럼 가늘어요.
아, 가늘어요. 제라늄이 그래서 뿌리가 쉽게 떨어져 나가요.
그래서, 그, 그래서 예민한가?
어, 없지 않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얘는 클로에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요 밑에는 뿌리가 굉장히 오래된 것처럼 보이는데 거기 위에서 살짝 올라와서 형성이 되는데, 어, 지금 약간 불안한 게 뿌리가 끊겨진 것 같아요. 얘는 어, 그렇지. 어, 그냥 적극적으로 끊겨져서 나왔어요.
아,
아이구야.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예요.
<laughs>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화분을 확 줄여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과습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자, 요 정도, 요렇게, 요 정도, 요, 요 정도 잡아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아우 귀여워.
쟨 잘 살 것 같네.
네. 얘도 또 이렇게 여기서 공중뿌리가 딱 나와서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끊을 수 있지만 그래야 될 이유가 없을 정도로 밑에가 튼실하죠.
네.
예, 그런 경우는 오콜드 라쿤이랍니다.
오.
라쿤? 어, 라쿤 어떤 건 줄 알아요?
아니요.
전혀 모르죠. 어.
신기해서 이름이.
<laughs> 라쿤. 라쿤이 저거 아니, 어, 왠지 그럴 것 같은.
왠지 털 달렸을 것 같고.
어, 나도 그 생각했는데.
아,
<laughs> 자, 뿌리가 밑에 쪽으로 이렇게 많이 뻗어 있고요.
이,
근데 여기에서 굉장히 이상한 게 잡혀요. 암인가? <laughs> 이게 뭐가, 뭔가 진짜 있었어, 이게.
펄라이트.
이게 펄라이트가 아니라 나무처럼 이게 뭘까?
아예 펄라이트 말고 피트, 피트모스.
코코피트?
코코피트예요?
아,
코코피트 덩어리?
네.
오, 세상에, 이렇게.
흙 색깔이 좀, 얘는 유독 색깔이, 어,
좀 안 이쁘죠? 예. 약간 썩은 듯한 느낌?
어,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사실 잔뿌리가 별로 없어요.
음,
음.
그런 거에 비해서는 참 잘 컸네. 얘 때문에 얘가 문제였을까요? 뭐가 문제였을까? 좀 상태가 별로 그렇게 좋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오늘 이 분갈이가 기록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한 달 후쯤에 얼마큼 자랐는지 그 뿌리 상태랑 비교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콜드 라쿤입니다. 그리고 말 좀 하면서 해요, 좀.
집중 아니라고. <laughs> 집중해야 돼요. <laughs> 뿌리 다 털어내고.
디, 아,
그 이게 말하면서 뭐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 그래서 <laughs> 얘는 스완이라고 하는 애인데, 어, 백조처럼 하얀색 꽃을 피, 피워서 그러지 않을까.
그래서 뭐,
혹시 스완 아세요?
아니요. 여기 있는 건 거의 모를걸요.
이거 이게 올드한 애들이라서 그런가?
오. 저 제이엠피 칠칠님한테도 없는 게 있네요. 여기 있는 건 모른대.
그러게, 여기 있는 애들 많네.
<laughs>
어. 자, 스완이란 아이고요.
좋아, 좋아.
어. 흙이 오래된 흙인 게 느껴지는.
대체로 다 오래된 것 같아, 지금.
어, 이 년 동안 분갈이를 못 하셨대요.
그러니까,
근데 이 년 치고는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뿌리가.
어, 예, 맞아요. 어, 뿌리가 좋아요.
음, 그러니까 물을 적당히 잘 줘서 그런가?
그러겠죠. 어, 대나무 뿌리도 나오는데?
꽂아놨던 거.
<laughs> 꽂아놨던 게 부러졌었나 봐요. 자, 안내 상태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 살짝 좀 여기가 의심이 검은 곰팡이도 그렇고 무름인가 이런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하는데 아닌 것 같죠?
검은 곰팡이? 무름까지는 아니.
어, 그냥 검, 어, 검은 곰팡이가 여기까지도 많이
알콜. 알콜 한 번만 뿌리면 되죠.
여기, 여기 있어요. 자, 이참에 알코올을 한번 뿌려주고 싹 소독을 한 다음에 가도록 할게요. 많이 뿌려줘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게 이 알코올이거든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그냥.
음, 음.
음. 자, 음, 곰팡이 많네요.
너무 곰팡이가 많다.
스완입니다.
제이엠피 칠십칠님 손길이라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죽던 애들도 살아날 것 같아.
아이고.
예? 웃음이 재밌네요.
<laughs> 애니메이션 캐릭터 웃음 같아요.
<laughs> 어?
제 딸내미가 그냥 그런 웃음 잘하는데.
그 흉내를 일부러 내야지, 일부러.
리액션이 좋아가지고. <laughs>
아. <laughs> 저 새소리 들리니까 여기 산골짜기에 온 것 같아.
음. 얘는 오덴시의 레들루만이라, 레들루반. 레들루반, 오덴시의 레들루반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어, 참 작죠. 제가 보기에는 얘를 꺼내놓으면 분명히 작은 화분으로 옮겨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 자, 보면
오.
음, 안에 뿌리도 그런데다가 보면은 몸체는 되게 크거든요. 여기 얘가. 이게 뭔가 어, 근데 뿌리는 또 실하네. 근데 지금 몸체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많네.
예, 그러니까
열 개를 그냥 삽목을 하셨네.
예, 번식력이 좋다는 얘기일까요? 근데 요만큼 뿌리가 있어도 충분할 것 같아서 요만큼을 하고,
레드, 레드루반?
예, 예를 들어 십 센티미터 화분에 옮겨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 거의 분재인데요, 이쯤 되면. 지금 여기가 이렇게 뿌리가 어, 몸통이 장난이 아닌데요. 자, 이렇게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이거 뭐?
버섯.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거 아니 버섯도 그렇고 버섯도 달려있고 가까이 당겨주세요.
아.
지금 이거를 해야죠. 말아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일단 너무 못생겼어요.
음.
위에를 잘라놓고. 예.
일단 엎어보죠, 바닥.
음.
엎어?
뿌리가 나왔나, 안 나왔나?
뿌리에 이렇게 생겼어요. 뿌리는 있을 거예요.
해줘야 될 것 같아.
예. 그리고 예, 일단 버섯은 버려야 되겠죠? 아유 귀여워라. 버, 왜 네가 제라늄보다 더 이쁘냐.
음.
자.
댕강하고 싶네요, 진짜.
어 진짜.
여기서 이렇게 새순 많이 올라오겠죠?
어 뿌리는 이렇게 올라왔어요. 좀 서두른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어. 이제 이거는 이제 삽목이가 이제 정식을 하는 그런 시점이겠죠. 이런 이거는. 근데 뿌리 상태도 괜찮고요. 아, 뭐 이쯤이면 그냥 해서 잘하면 올 겨울 지나면서 꽃을 엄청 피워줄 것 같이 보이거든요. 한번, 예, 튼튼하죠. 한번, 예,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음. 그리고 얘는 치마코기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치마 고기?
치마코기 이름이 아는 이름인가요? 혹시 아시는 정보가 있다면 얘기 좀 해주세요.
아니. 코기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음.
웰시코기.
웰시코기, 어, 그러니까
오.
웰시코기.
치마코기, 어, 어, 키가 키, <laughs> 이 밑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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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알을, 빨간 알을 낳았습니다. <laughs>
아. <laughs>
<laughs> 볼게요. 우리가 삽목할 때마다 뭔가 변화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별별 것들이 나와요. 그렇게. 어, 얘는 흙이 되게 단단해져 있어요. 만졌을 때 뭔가 푸, 부스러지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제가 뭘 깨는 듯한 느낌인데,
약초, 산삼 다루듯이.
어, 그래, 아, 그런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가 지피가 땅땅하게 묻혀져, 뭉쳐져 있네요. 이래서 요즘에 지피 삽목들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어, 지피 삽목을 이제 약간 기피하는 느낌이에요. 어. 이거, 이게 요만큼까지 터줘야지. 그렇지 않고 다 떼려고 생각하면 이 뿌리들 전부 다 다 작살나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여기까지. 아, 지피 삽목이 이래서 조금 꺼려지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보면 문제는 여기가 이게 각 목질화가 되는 건지 이게 무르고 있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음, 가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죠? 약간 느낌이
어, 그러진 않는데 또 딱딱하네요.
어, 딱딱한데? 딱딱한데
딱딱한데 무른 것 같아.
그러니까 색깔은 무른 것 같은데 이게 목질화되는 과정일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고, 공지 <laughs> 치마고기 여기가 그 뭐야 뭐야 공, 공기뿌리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잘못된다면 여기 조금 더 심해지면서 딱 잘라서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
코기, 치마코기라. 음,
이 상태로 그냥, 예, 분갈이 그냥 하죠 뭐.
길어서. 네.
그리고 얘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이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이렇게 해놓으셨네.
그대로. 아,
아, 자, 이렇게 가볼게요. 치마고기. 얘는 제가 당근으로 구입한 아이예요. 아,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당근으로 구입한 아이들을 바깥쪽에 놓고 길을 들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베란다에 있다가 밖으로 나와가지고 잎들이 좀 타는 게 보이죠.
아,
그러니까 적응 훈련 시키느라고 하는 건데 어쩔지 모르겠어요. 잘 살겠죠? 근데 얘는 갈아줘야 되겠다. 옆으로 자꾸 눕는다. 아이고, 뿌리가 거의 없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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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완전 베이비 베이비.
아이고야. 어, 요, 요런 경우는 괜히 했다 싶기도 하고요. 그죠? 그리고 보니페이스 버터플라이 같은데 딱 보니까.
음,
예. 그리고 화분을 확 줄여서 갈게요. 예. 오히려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더 줄여야 될 것 같은데.
더 줄일까요? 더 쬐끄만 게?
이렇게 옮기시면 한 가을 되면 꽃이 피나요?
그럼요. 자, 송향기라고 하는 아이고요. 오, 이 펄라이트가 장난이 아닌데?
예.
오,
아, 흙, 흙 상태가.
이거 제라늄 전용토다.
그죠?
딱 봐도 알, 알아요? 제라늄 전용토라는 거.
걔는 구별이 가능해요.
어, 어떤 면에서?
일단 제올라이트가 많이, 제올라이트 맞죠?
펄라이트.
펄라이트, 응, 펄라이트가 많다.
요게 제올라이트, 요게 펄라이트.
아, 약간 회색빛이 나는 요 돌이 제올라이트.
음,
요게, 요게 제올라이트.
음.
이런 거런구나.
요게 많이 들어가 있다.
그게 많이
그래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들었을 때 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묵직해요.
아, 네. 음,
묵직해요.
음.
어. 근데 뿌리 상태는 좋은데 그, 그 생각보다는 이렇게 뭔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좋네.
덩치에 비해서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얘도 당근으로 해서 구입해가지고 오네요. 야외에서 자란 아이거든요.
아,
얘는 송향기고 얘는 송찬입니다. 얘는 송찬이고요. 이쪽에 놔야 되겠다. 얘도 제라늄 전용토에 키워진 아이. 확실히 야외에서 자란 아이들은 좀 티가 달라요. 이렇게 보면 그 저기가 목대가 굵으면서 그 목질화가 많이 돼 있어요. 야외에서 자란 아이들은. 묵, 묵, 이렇게 말라가지고 떨어지는데도 처음에 들었을 때 물이 꽉 찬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그 무게였거든요.
마디마디가 또.
근데 털어보면 의외로 뿌리는 별로 없네요. 아, 근데 얘는 정말 미자로수, 얘는 꽃이 한참 예쁘게 폈는데,
이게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근데 안 하자니 지금 분갈이를 해줘야지만 될 때가 돼서요.
뿌리 건들지 말고 하죠.
어, 살짝 해서 그렇게 한번 가볼게요. 다음 꽃을 보기 위해서라도 이걸 좀 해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어.
자, 이렇게 생겼거든요. 조금 큰 데다가 움직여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위에만. 근데 뿌리를 좀 건드려서 갑시다. 왜냐면, 어, 지금이 아니면 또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로 흙이 뻣뻣해요. 너무 단단하게 지금 뭉쳐져 있는 게 느껴져서 이런 경우는 살짝 부스려서 그렇게 할게요. 고수님이 그러시는데 흙을 그래도 약간 몸살을 한다 하더라도 흙을 털어서 해주신대요. 왜냐하면 내 흙과 다른 사람의 흙이 밀도가 다르기 때문에 애가 힘든 것보다는 나중에 뿌리를 못 내리는 것보다는 지금 몸살을 하는 게 오히려 낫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저도 그 말에는 공감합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요번에는 이제 꽃 달린 아이들이 시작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영양분을 다 빨아먹었죠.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걸. 그래서 요거를 이제 영양분이 있는 걸로 바꿔주려고 하는데 슬립분으로 바-, 바꿔줄 거예요. 이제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십이 센티미터 슬립분으로 바꿔줄 건데 화이트 킹입니다. 화이트 킹. 아, 밖에 나와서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조명 밑에서 맨날 봤다가, 자, 조명에서 보여드렸던 그 아이고요. 지금 이 아이의 뿌리 상태를 볼게요.
제가 이중 그 컵으로 해가지고 이중 화분으로 해가지고 한꺼번에 그 밑에 화분 그 뿌리 확 늘렸던 있죠. 그 시기에 늘어난 아이 화분이에요.
음, 음.
그, 그 시기에 이제 생긴 뿌리들인데 이렇게 밑으로 확 자리를 잡죠.
오, 와, 진짜 이 굵은 뿌리에서 아래쪽으로, 와, 신기하다.
네. 삼, 사일 만에 이렇게 딱 되더라고요. 삼, 사일 만에. 그리고 이제 지금 얘들을 많이 흐트러 놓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살살살 쳐서 뿌리가 방향만 좀 살짝 바뀌게끔만 해주면 돼요. 그렇지 않고 이걸 다 흐트려 버리면 정말 꽃까지 홀랑 다 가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해서 살살 두들겨서 자, 십이 센티미터 화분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고수님이 합류를 하셨습니다.
이런 건 난 그냥 잘라서 삽목해버리라고 보낸 건데.